안녕하십니까. 지금 이곳은 강원도 인제에 위치하고 있는 두부전골 맛집 고향집에 와 있습니다. 지금 현재 옆에는 사과 과수원이 있습니다. 한번 같이 사과에 대해서 한번 탐방해 보겠습니다. 자, 맛있는 사과가 많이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달려 있는 사과는 부사로서, 부사는 보통 십일월 초에 사과를 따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기온 이상으로 인해서 과거에는 대구 쪽 사과가 맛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기온 이상으로 인해서 강원도에 위치하고 있는 인제사과 또는 양구사과, 정선사과가 맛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사과 맛있겠죠? 자, 지금 현재 부사가 많이 달려 있습니다. 자, 자, 직접 사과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인제 사과도 맛있습니다. 당도가 되게 높습니다. 나중에 그리고 시간적 여유가 되시면 강원도 인제에 위치하고 있는 고향집에 오셔서 두부전골 그리고 두부구이를 한번 드셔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두부구이 살살 녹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많은 분들이 추석 연휴라 대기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